티 인퓨저를 찾고 계신가요? 차그루의 차 거름망 티 스트레이너 망 티 인퓨저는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크기로 차를 우릴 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 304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위생이 뛰어나며 찻잎이 잘 걸러져 깔끔한 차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사이즈가 커서 여러 잔을 동시에 우릴 수 있어 편리하며 사용자들은 사이즈가 커서 여러 잔을 한 번에 우릴 수 있어 좋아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자연과 사람을 잇는 브랜드의 신뢰성과 함께 다양한 차 문화를 즐기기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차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차의 풍미를 한층 높여줄 차그루 티 인퓨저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